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말씀 십자가만을 자랑한다. 자, 여러분 자랑하고 싶은 것들이 많죠? 그, 여러분 자랑할 것들이 여러분들이 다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여러분들은 이 자랑하고 싶은 게 있는데 무엇을 자랑하고 싶은 것인가를 오늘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십자가만을 자랑하세요. 그러한 예, 제목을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 쓰는 지혜서인 탈무드라는 책이 있습니다. 탈무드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지혜에 유대인들이 사용하는 책장이죠. 시골에 사는 부유한 유대인 하나, 유대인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학교로 유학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유대인은 아들이 유학 가 있는 동안에 병에 걸리게 되었고 그의 병세는 심해져서 도저히 회복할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아버지는 유서를 쓰게 되죠. 그는 아들에게 이러한 유서를 썼습니다. 모든 그러한 나의 물질을 노예에게 물려준다. 노예에게 준다. 내 아들은 재산 가운데 오직 하나만 선택할 수 있다. 그렇게 유언을 쓰고 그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주인인 유대인이 죽자 노예는 자신이 행운을 받았다. 행운을 나는 에, 받았다. 기뻐하면서 예루살렘으로 그 주인의 아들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그 주인의 아들에게 아버지가 죽음, 아버지 죽음을 알리고 유서를 전달했죠. 유서를 펼쳐본 아들은 깜짝 놀랐죠. 그도 그럴 것이 아버지의 모든 그런 물질을 하인의 노예에게 주고 자신에게는 한 가지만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결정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평소 그렇게 자신을 사랑해, 아, 자기를 사랑했던 아버지가 이런 유언을 남겼다는 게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고향으로 돌아온 이 아들은 아버지의 장례를 잘 치른 후에 곰곰이 생각해보고 지혜, 그 마을의 지혜가 높다는, 지혜로, 지혜롭다는 그 랍비를 찾아가 도움을 청했습니다. 이 랍비 선생님이 유서를 곰곰이 살펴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는 대단한 현명, 지혜로우신 분이다. 그리고 아들인 너를 너무나 사랑하신다. 아들은 이해할 수 없다는 듯이 랍비에게 물었습니다. 모든 아버지의 물질을 노예에게 주고 저는 한 가지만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을 주셨는데 이게 현명한 거 맞습니까? 이렇게 얘기했을 때 랍비가 얘기를 합니다. 아버지는, 너의 아버지는 노예의 속성을 꿰뚫어 본 것이다. 만약에 전 물질을 아들에게 물려준다고 했다면 노예는 아버지의 죽음을 너에게 알리지 않았을 것이다. 그리고 자취를 감췄을 것이다. 먼 나라로 도망갔을 것이다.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은 아들은요, 아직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랍비는 이야기합니다. 아들아, 빙그레 웃으면서 랍비가 얘기하는 거예요. 아들아, 모든 무릇 노예의 모든 재산은 주인의 것이 아니냐? 노예의 모든 것은 주인의 것이다. 아버지는 너에게 원하는 것 하나를 선택하라고 했지? 그러면 너는 노예를 선택하면 된다. 그러면 노예와 노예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은 너의 소유가 되는 것이다. 그 얘기를 했을 때 아들은 이해를 했습니다. 얼마나 그, 그 랍비가 얘기합니다. 너의 아버지 유언은 정말 현명한 유언이라고 말한 것이죠. 아버지는 정말 현명한 사람이죠. 예. 자신의 물질을 아들에게 준다면 노예는 도망갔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탈무드의 이야기는 단지 먼 옛날에 유대 땅에만 있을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의 이야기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동일한 말씀을 해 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그곳에, 그곳에 다 있다. 그렇게 말하죠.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모든 보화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자녀인 우리가 하늘의 모든 보화를 상속받아 이 땅에서 모든 그러한 축복을 누리며 살기를 하나님 원하시죠. 그런데 우리의 원수 마귀는 우리가 하늘의 그 보화를 누리지 못하도록, 그 보화를 누리지 못하도록 온갖 것으로 우리를 유혹하며 우리를 방해합니다. 우리가 편안한 가정생활, 아름다운 가정생활, 행복한 가정생활, 믿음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가정생활 원하는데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사단이 원수가 방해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단 한 번만 선택하실 수 있다면, 우리는 하늘이, 하늘의 보화를 축복들 가운데 하나만 선택할 수 있다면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될까요? 오늘 사도 바울은 큰 그림 안에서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선언을 하죠. 십사 절에 내게는 우리 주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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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할 것이 없다. 이 말은 십자가만 자랑하겠다는 겁니다. 주님이 달려 돌아가신 그 십자가만 다 자랑하겠다는 겁니다. 놀라운 표현이죠.
우리는 어떤 사람이 주로 무엇에 대하여 말하는, 말하느냐 하는 것을, 무엇을 자랑하느냐 하느냐는 것을 들어보면 그 사람의 관심, 그 사람이 뭐를 바라보고 뭘 사모하고 무엇을 관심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은 만나면 늘 운동 얘기를 하죠. 그리고 어떤 운동에서 내가 어떻게 잘하고 있는지를 자랑하죠. 또 어떤 사람은 옷 이야기를 많이 하죠. 관심사가 옷이죠. 최신 유행하는 옷이 어떤 것이고 어떤 옷이 유행이 지났고 어떤 옷을 입어야 멋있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 옷을 잘 입죠. 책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사람은 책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요즘 베스트셀러가 무엇이고 어느 작가의 글이 진솔하고 어떤 책을 읽으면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 등을 이야기하죠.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에 관심을 가져야 될까요? 여러분, 무엇이 우선순위의 관심이고 무엇이 그 다음에 관심인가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무엇을 많이 이야기하고 무엇을 많이 자랑, 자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요? 분명한 것은 우리 믿음에 관하여 이야기를 하면서도 사실은 신앙의 거칠의 모습, 응? 겉모습, 교회나 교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한다고 하면서 내적인 신앙의 고백은 아닌 교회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외형적인 것들에 대한 관심을 갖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오늘 사도 바울이 고백한 이 고백을 저는 묵상을 합니다. 이 말씀을 고백하면서 그 십자가, 십자가, 나를 위하여 죽어주신 그 십자가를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마음에 은혜가 되는 거예요. 오늘 일부 예배 때부터요. 바울은 나는 오직 십자가만 자랑하겠다. 교회당의 건물이 화려한 것이 결코 자랑거리가 될 수 없습니다. 내가 다니는 교회가 몇천 명, 몇만 명의 그 숫자는 자랑거리가 아닙니다. 내가 몇 년 동안 오랫동안 신앙생활했다는 거 자랑거리 아닙니다. 우리의 자랑은 오직 주님의 십자가뿐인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오직 주님의 십자가만 자랑하겠다고 말한 이유가 뭘까요? 오늘 본문 말씀이 그 이유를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의 교회에게 보낸 편지 중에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 마지막 부분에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십자가가 아닌 다른 것들을 자랑하는 거짓 선지자들, 거짓 선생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거짓 교사들은 이 거짓 교사들이 다른 것들을 자꾸 얘기하고 다른 것들만 자랑하기 때문에 교회가 어려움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편지를 보내. 나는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는데, 나는 십자가만 자랑하려고 하는데, 그 거짓 교사들의 특징은요, 바로 육체의 모양을 내려 다른 사람들에게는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말하고 정작 본인들은 안 하는 거예요. 육체의 모양을 내린다는 것은 거칠에만 하는 거칠에. 여기서 말하는 거칠에는요, 단순히 외모만을 의미하는 겁니다. 말만 하는 거죠. 신앙의 요소들, 거칠에를 막 얘기하는, 거칠에만 얘기하는 거예요. 거칠에만 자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유명한 얘기를 한 군데서 하는데요. 빌립보서 삼 장 사 절부터 보면 만일 다른 사람들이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한데? 그 삼 절 사 절부터 팔 절까지 그 이런 얘기를 해요. 나는 더 많은데? 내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의 족속이요 베냐민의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고 교회를 교회에 대한 열심은 컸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다. 그럼 무엇이든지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십자가를 위하여 이 모든 것을 해로 여길 뿐더러 이 모든 것을 내가 해로 여기는 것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아멘.
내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면 내가 그리스도 예수를 얻고 그 안에서 내가 발견되게 하는 것이 나의 소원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멘.
자랑할 만하죠?
음.
이 모든 것들을 이 사도 바울은 배설물로 여긴다고 합니다. 배설물. 왜냐하면 복음 안에 사는 자신에게는 그 어떤 외형적인 것들이 결코 나에겐 도움이 되지 않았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거짓 교사들은 사도 바울이 아무짝에도 없다고 배설물로 여기겠다고 말한, 바울이 배설물로 여기겠다고 말한 이 모든 것들, 이 거짓 선지자들은, 거짓 교사들은 이것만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배설물을 붙잡고 이들은 그거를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나는 십자가만 자랑하고.
아멘.
사도 바울이 배설물을 다 버렸다는 말씀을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데 너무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이 많죠. 바, 사도 바울이 배설물로 지금 쭉 열거한 것들을 우리 너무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사도 바울은 흙수저가 아니라 금수저였어요. 요새, 요새 아이들 말로. 왠 줄 아세요? 금수저를 입에 물고 나, 나온 사람이 사도 바울이에요. 사도 바울은 태어나면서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대단한 거거든요. 당시 로마 시민권을 갖는다는 것은 상당한 가문을 의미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로마의 고급 장교인 천부장, 고급 장교인 로마 시, 로마의 그 천부장도요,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사도행전 이십이 장에 내가 로마 시민권을 얻기 위하여 무척 많은 돈을 주고 그것을 샀다. 무척 많은 천부장인데, 고급 장교 천부장인데, 로마의 천부장인데 무척 많은 돈을 주고 로마 시민권을 샀다고 얘기합니다. 많은 돈을 주고서라도 꼭 가져야 하는 것이 로마 시민권의 큰 특권이 있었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것을 돈을 주고 산 것이 아니라 태어나면서 로마 시민권을 갖고 태어났어요. 그의 아버지가 어떤 분인가를 알 수 있겠죠. 아무튼 사도 바울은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배경을 갖고 태어난 사람인데 바울은 이것을 배설물로 여기겠다. 태어난 것만 그런 게 아니죠. 사도 바울은 학문에서 뛰어난 사람 아닙니까? 로마의 총독 베스도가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바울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가 많은 학문이 나를 그리스도인 하게 만들었구나. 너의 사도 바울 당신이 너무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 건 아니냐. 너무 학문이 많으니까. 그 학문을 갖고 막 하나님을 전도하니까요. 그도 그럴 것이 사도 바울은 당시 최고의 스승인 지금의, 지금으로 얘기하면 하버드, 코넬 그런 대학의 가말리엘 문하생으로 자타가 공인한 정도의 학문을 가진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근데 이 바울은 이 학문을 배설물로 여기겠다. 나는 십자가만 자랑하겠다. 이 이야기에 제 마음이 그냥 막 무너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태어난 배경이나 자라난 환경이나 모든 스펙에서 누구 못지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남들이 부러워하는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모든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사도 바울은 발견했어요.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아멘.
그것을 십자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결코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자랑하지 않을 거야. 어떤 사람은 막 물질 갖고 자랑하는 사람도 있어요. 얼마나 불쌍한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불쌍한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 목회를 마치기 전, 예, 연애를 위해서 나는 반드시 아무리 작은 교회라도, 예, 작은 교회라도 하나 지어야 되겠다. 아주 그러한 결심, 또한 홀사모님들이 사무, 살아가는 그러한 단체에 그분들의 그러한 기금을 만들어 전달해야 되겠다 하는 그러한 결심, 그런 결심들을 몇 개 하고 왔어요. 반드시 이것을 하고 난 이 목회를 좀 은퇴해야 되겠다는 그런 결심. 이 마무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어요.
아멘. 아멘. 아멘.
십자가가 무엇이기에 사도 바울로 하여금 세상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기게 만든 것일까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원래 십자가는 자랑스러운 건 아니에요. 십자가는 흉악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처형하는 사형 형틀이에요. 이집트와 고대 동방에서부터 사용되던 공개 사형의 한 방법이었습니다. 십자가가 그렇게 사형의 한 방법이었기 때문에 십자가는 저주의 상징이었어요. 근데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우리 주님이 바로 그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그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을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에 이렇게 표현하죠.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 때문에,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얻었다. 칠 절에 뭐라 그래요? 그가 괴로움을 받아 곤혹스러웠는데 아무 말도 안 했다는 거예요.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신 그 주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바로 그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사랑하고 십자가를 자랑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이 가진 모든 거치대보다 십자가를 자랑하겠다고 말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십자가는 우리에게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이었습니다. 그 십자가 위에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우리를 살리신 구원의 상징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우리는 여전히 죽음의 길로, 우리는 여전히 영적인 그런 사단의 종, 종노릇을 하는 그런 존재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과 영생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이 장 십팔 절이 중요한 말씀인데요. 십자가의 방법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하다. 그럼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아주 대조적인 그런 표현하죠. 범죄자를 사형시키는 그 저주의 십자가가 어떻게 우리의 죄를 용서하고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겠단 말입니까? 세상의 논리는 이해가 되지 않죠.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보며 구원을 확신하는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능력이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리석게 보는 거죠. 저 사람이 이상하다. 저, 저 사형 형틀인데.
그러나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받은 우리는 그 십자가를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에게 안겨주는 능력인 것을 우리는 알고 있죠. 그것은 세상의 그 어떤 논리와 어떠한 방법으로도 설명하려 한다 하더라도 설명할 수 없는 신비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자랑할 수밖에 없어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에 뭐라고 얘기하죠? 너희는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아멘.
선물을 그냥 주는 거잖아요. 은혜는 그냥 대가 없이 베푸는 호의잖아요.
아멘.
그 은혜로, 그 선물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다는 거죠.
아멘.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해서 말이죠. 이는 아무든지 자기의 행위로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선물을 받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여러분들, 우리들은 인생을 대충대충 살아서는 안 됩니다. 구원을 받기 위해서 율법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은혜로 값없이 구원을 받았다고 얘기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요, 형식적으로 살아요. 형식적으로. 율법으로 살아요. 억지로 가거나 억지로 의무를 다하는 사람들은요, 그 길이 행복해요? 행복하지 않아요. 은혜로, 반대로 은혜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의 길을 따라 살아갈 때 어때요? 행복합니다. 네, 기쁨이 있습니다. 나는 믿네, 그 영상이, 그 장로님 돼요? 장로님, 방송실 나는 믿네, 유은성. 안 돼요? 됩니까? 아니, 오엑스에서요? 돼요? 안 돼요? 그 유은성이라는 찬양사역자가 우리 교회 세 번 오셨는데 작년에 연애 때 제가 불렀어요. 깜짝 놀랐어요. 임파선 암, 암, 암이 삼 기가 되었다는 거예요. 아주 건강한 아기를 키우고 사십 대? 네. 어, 내가 왜 이러한 병에 걸렸지? 이해 안 되는데. 아, 이러실 수 있어요, 하나님? 그렇게 그렇게 고민하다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나는 믿네라는 그러한 찬양을 부릅니다. 내가 만난 이 시련이, 내가 이 바다, 이 시련의 바다를 건너갈 수 없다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는 바다 위로 하나님은 나를 걷게 할 것이다.
아멘.
그것을 나는 믿을 것이다.
아멘.
그런 찬양을 하더라고요.
아멘.
내가 이 바다를 건널 수 없다면 하나님은 나에게 능력을 줘서 바다 위로 나를 걷게 할 것이다. 그것을 나는 믿는다.
아멘.
나는 믿네. 십자가는 우리에게 구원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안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줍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를 의지하며 사람, 살아가는 사람들은 세상을 넉넉히 이깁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길 수 있다는 거죠.
아멘.
마지막 말씀을 하겠습니다. 십자가를 생각하면 결코 세상의 것을 추구하며 세상의 즐거움에 빠지지 않습니다.
아멘.
죄악의 유혹이 아무리 달콤하다 할지라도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은 그 죄와 달콤한 유혹을 이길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 스스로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없을 때 그 십자가는 우리로 하여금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거죠.
아멘.
주님의 십자가는 우리가 세상에서 얻을 수 있고 누릴, 누리고 싶은 것보다 더 귀한 보화가 그 십자가의 주님에게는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세상이 주는 행복보다 더 큰 행복이 그 안에 있다는 겁니다.
아멘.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도 십자가에 있습니다. 우리의 눈이 십자가에서 멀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주 동안 이 전교인 새벽기도에 참석해서 십자가를 묵상하며 십자가의 주님을 묵상하며 여러분의 능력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자랑은 오직 십자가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은 주님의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잃어버려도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것이 주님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선택하시고 십자가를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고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주의 예수 그리스도, 주의 성령 가운데 저희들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주의 놀라운 영광과 함께 주의 쓰임받는 주인 따라 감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구십